네, 플랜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제 낚시에서 가장 해결이 어려웠던 난제를 해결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방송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전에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목줄 터지는 걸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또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낚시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목줄에 대한 믿음이 없다, 또 목줄이 잘 나간다 한다는 것은 굉장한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거든요. 저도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, 많은 제품을 구입도 해보고 테스트 의뢰가 들어오는 제품들이 있었습니다. 어떤 제품은 장력 테스트까지도 마치고 상품화가 안 된 제품도 있고요. 아무튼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는데 오늘 가장 아킬레스건이었던 목줄 문제를 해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제품이 나왔어요. 좋은 목줄이 뭘까요? 일단 얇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인장 강도가 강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크래치에 강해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적당한 강직성, 직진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요즘 낚시의 패턴이 아닌가 싶어요. 왜 그러냐면 원래는 다 합사를 썼습니다. 제가 지금 낚시한 지 한 30년이 넘었는데요. 대부분 다 합사를 썼습니다. 근데 그때는 합사를 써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게 목줄 길이가 굉장히 짧았거든요. 3cm, 5cm, 7cm, 8cm 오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는 합사를 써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요즘 낚시 패턴이 목줄이 점점 길어지고 있죠. 보통 한 12cm 정도 쓰실 거예요. 12, 15, 17, 20 막 이렇게 점점 목줄이 길어지다 보니까 합사를 쓸 수 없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카본 아니면 semi floating을 주로 많이 쓰고 계십니다. 그리고 합사에 코팅을 해가지고 이 합사이면서 semi floating의 그 직진성을 유지하는 그런 제품도 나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죠. 자, 이 제품입니다. 2월에 샘플을 받아서 산란기부터 여태까지 제가 단 한 종류를 가지고 낚시를 했는데요. 챔질하다가 단 한 번도 목줄이 나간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직진성 또한 우수합니다. 부드럽고 강합니다. 드디어 이제 제품화가 돼서 나왔어요. 이야, 약 5개월 이상, 특히 그 산란기 때, 이번에 올해 제가 월척을 적게 잡은 게 아니거든요. 그 강이나 수초밭에서 테스트를 완전히 끝낸 제품입니다. 라인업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0.4, 그 다음에 0.6, 그 다음에 0.8, 그 다음에 1.0, 이렇게 라인업이 네 가지로 나옵니다. 0.4가 지금 보면 인장 강도가 3.4, 그 다음에 0.62, 5.06, 그 다음에 0.82, 6.83, 1.02, 8.54입니다. 제가 받은 거는 0.6으로 해가지고 semi floating 3.5 원줄에 이 목줄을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챔질하다 목줄이 나가지 않았습니다. 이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게 1.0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제조업 하시는 분들의 상상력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이 왜 합사인데도 불구하고 얇으면서 강하고 직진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? 그 답은 바로 이 목줄의 제작 방식에 있습니다. 낚시계 빅스타 소야 프로님께서 목줄에 코팅을 해가지고 제품을 판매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. 저도 써봤습니다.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은 그런 방식이 아니고요. 어떻게 제작이 되어 있냐면요, 이 안에 카본사를 박았습니다. 굉장히 얇은, 정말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이 카본사가 이 심으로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바깥에 그 강도 높은 합사를 꽈가지고 제작을 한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어떤 줄은 거의 뭐 6개월을 목줄을 교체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물에 들어가도 직진성을 유지합니다. 그리고 목줄을 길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꼬임 현상이 거의 안 나타납니다. 정말 semi floating만큼 줄꼬임 현상이 없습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이 제품을 추천을 받아서 써봤는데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. 얇고 강한데 아무리 합사가 좋아도 줄꼬임은 필연적으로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얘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시하지 못하지만 거의 꼬임 현상이 없습니다. 목줄을 좀 길게 쓰는데 꼬임 현상이 어디 만약에 일어나더라도 바늘귀 부분에서 이제 주로 꼬이고 이 중간에 꼬이는 거는 극히 드물더라고요. 그만큼 직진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안 보이실 건데요. 지금 불로 끝을 넣으니까 뭐가 나왔냐? 안에 카본 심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얇아요. 근데 이 카본 심이 안에서 직진성을 잡아주고요. 합사가 몇 가닥 꼬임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카본사를 둘러싸서 감았기 때문에 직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정말 강해요. 이 제품은 정말 적극 추천을 드려요. 전에는 제가 어떤 목줄을 썼냐면 하도 터트리니까 구독자님이 이게 선물해 주셨어요. 보면 카보니오 세미 2.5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바늘을 매주셔서 이걸 쓰다가 지금 다 이 제품으로 지금 목줄을 다 지금 교체를 했습니다. 저도 그동안 많은 목줄을 테스트 해봤지만 역대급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제품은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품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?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가격 대비 성능. 저 가성비도 굉장히 추구하기 때문에 이 제품이 지금 한 롤에 50m를 감았습니다. 그리고 가격은 출시 기념으로 해서 15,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목줄 쓰시면서 좀 불안하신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확실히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지금 15,000원인데 근데 또 그런 분들이 있죠. 야, 내가 이거를 샀는데 아니 이건 나랑 안 맞아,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묶음 바늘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 묶음 바늘도 여러 개 써봤습니다. 정말 목줄을 찾아서 그동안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묶음 바늘도 많이 써봤어요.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거 이 목줄에 대한 믿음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묶음 바늘, 요 목줄로 묶은 거거든요. 요거 한번 써보시면은 아마 답이 금방 나오실 거예요. 제가 쓰는 바늘이 골든 바늘 옛날에 영상 찍은 게 있습니다. 가성비 바늘 어쩌고 해가지고 엄청 팔리고, 저는 이 바늘이 붕어낚시의 최고인 줄 알았는데, 와, 이 바늘이 텅스텐인가? 뭐 그 바늘이라는데 이게 더 좋습니다. 이 바늘이 어디 찾아보니까 무게 대비 가장 강성이 좋은 게 이 텅스텐 바늘이라 그러더라고요. 이 묶음 바늘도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바늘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이세야마는 진우 바늘인데 바늘목이 약간 짧다고 합니다. 그래서 흡입할 때 이물감을 좀 줄여주는 바늘이고, 여기 보면 이름이 없는 게 있어요. 두 종류는 지금 외바늘 채비돼서 이름이 없거든요. 얘네는 두 개 다 삐뚤입니다. 진우 바늘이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바늘이죠. 이제 뱅에돔 바늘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지금 9호거든요. 제가 보통 뱅에돔 8호를 쓰거든요. 9호랑 이게 8호가 뱅에돔 9호 정도 될 것 같아요. 9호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작습니다. 이 바늘 정말 강합니다. 안 걸던 잉어도 걸어보고 했는데 바늘도 안 뻗어집니다. 그래서 저 이제 뱅에돔 바늘 이제 때려쳤습니다. 이 바늘이 또 가벼워서 이물감도 좀 되게 적다고 봅니다. 요게 7, 8호 정도 쓰시면은 요게 7호 정도 될 것 같아요. 7호가 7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. 보니까 붕어낚시 하실 때 7, 8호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묶음 바늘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세야마 10호인데 보시면 바늘이 좀 많이 큽니다. 근데 10호 정도 되면 딱 생미끼 낚시할 때 적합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큰 바늘까지 묶어놔서 어떤 데 큰 바늘 안 묶어놓은 데 있거든요. 이게 이름이 없는 게 삐뚤이거든요. 둘 다 삐뚤인데 저희 옥수수 낚시나 이런 글루텐 낚시할 때 적합한 이런 삐뚤이 바늘은 13호 정도 될 것 같아요. 보면 요 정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게 요 목줄 길이가 20cm입니다. 저는 이거 요즘에 고리를 만들어서 쓰는데 후킹 하다가 붕어가 터진 적이 없거든요. 이 줄보다 더 좋은 목줄이 나오지 않는 한 계속 이걸 쓸 계획입니다. 역시 대단합니다. 진짜 과학입니다. 과학. 이 바늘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바늘귀에 여기 지금 보면은 가이드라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라인을 타고 이렇게 더 이제 후킹을 할 때, 당길 때 안정적으로 이 바늘귀가 잡아준다고 할까요? 충격을 바늘귀가 흡수해 준다고 할까요? 하여튼 그런 구조로 돼 있고 바늘은 상당히 튼튼합니다. 요게 쓰던 목줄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그대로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 목줄이 씹힌 게 없어요. 그러면 한번 이 직진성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 이걸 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이게 카본 2호 줄입니다. 네, 요 정도 됩니다. 요 정도. 이게 카본이고 지금 똑같은 매듭을 잡았는데 이 정도 지금 직진성이 있어요. 여기 세미 2.5호 줄. 와, 얇은, 정말 얇은 거 묶어줬구나. 묶어주셨구나. 정말. 보자. 이 정도 잡으면, 네, 확실히 세미가 약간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죠. 그쵸? 그리고 직진성이 있습니다. 원래 이 합사를 하면 이 정도 바늘 무게 같으면 이게 그냥 여기 다 버리거든요. 직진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딱 맞죠? 그래서 바늘이 떠 있어요. 자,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죠? 누웠습니다. 이만큼, 예, 요 정도 직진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목줄이. 합사기 때문에 이게 카본이나 semi floating보다는 직진성이 약간 떨어지지만 기존 합사보다는 굉장히 직진성이 우수하다, 이걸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물에 들어갔다 나왔죠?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제품을 쓸 때 가장 큰 문제가 이 감기는 거죠. 감기는 건데 몇 번 흔들어주면 이렇게 펴집니다. 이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는 이 안에 카본 심을 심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안에 기둥줄이, 카본 기둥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영구적인 직진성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갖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특히 플랜비의 하이브리드 채비를 쓰시는 분들은 이 목줄 쓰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이 제품보다 더 좋은 목줄이 있으면 일러주시면 제가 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목줄 고민 많으셨던 조사님들, 플랜비 하이브리드 채비와 완전 궁합이 딱 맞아 떨어지는 노지 붕어낚시 전용 하이브리드 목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삑!